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가지 심부름 훈련하고 있었는데 간식이 도착하였습니다. 훈련 간식으로 프리미엄 수비드 자연식을 급여해보겠습니다. 댕댕이들 간의 소문이 자자한 그 유명한 레시펫 수비드 자연식. 신규 회원 가입하면 혜택이 많습니다. 돈 받고 찍는 광고 아닙니다. 용용이가 벌써부터 관심을 보이네요.
뭐 그래?
칠면조, 소고기, 오리 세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네가 제일 먹고 싶은 거 갖고 와. 먹고 싶은 거. 제일 먹고 싶은 거. 이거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개봉 전 칠면조 선택했군요.
이거 제일 먹고 싶어? 먹고 싶어? 왜 그래? 왜, 왜, 왜 그래? 어이, 왜 그래?
이렇게까지 달려든 적이 오랜만이네요. 탑수리 안에 들 정도로 너무 좋아하네요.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알았어, 앉아, 앉아, 앉아.
택배 오기 전까지 하던 심부름 훈련 해보는데 정신을 못 차립니다.
앉아. 진정해. 진정해.
간식에만 반응하고 계속 달라고 땡깡을 부리네요.
앉아. 왜 그래? 진정해. 알았으니까.
너 같으면 흥분 안 하겠냐? 어라? 맛있어.
맛있어? 알았어. 앉아.
더 줘, 더 줘, 더 주란 말이야.
손. 있어.
아, 뭐하냐? 짜증나게.
손톱깎이 갖고 와. 손톱깎이. 그거 말, 손톱깎이. 손톱깎이. 옳지. 갖고 와. 옳지.
진정시키려고 잠시 틈을 줍니다.
맛있어? 아, 물티슈. 물티슈 갖고 와, 물티슈. 아, 이 물티슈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물티슈 갖고 와, 물티슈. 물티슈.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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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잠깐만. 이거 손 좀 닦아. 아.
리모컨 갖고 와. 리모컨. 리모컨. 그죠, 리모컨. 아니, 그거 말고. 리모컨 갖고 와, 리모컨. 저기, 저기. 어, 리모컨.
너 같으면 리모컨이 눈에 들어오겠냐?
아니. 그거 말고. 리모컨 갖고 와. 리모컨.
너무 맛있는 것도 문제네요.
옳지. 그거. 어, 옳지. 옳지. 리모컨 갖고 왔어. 리모컨 갖고 왔어? 어, 맛있어? 충성이야, 이렇게.
맛있는 것만 있으면 엄청난 충성을 보입니다.
어?
평소에도 좀 이렇게 해보라.
이거 먹어보자. 이건 뭐냐?
오리고기로 만든 거네요.
이것도 좋아해? 왜 그, 앉아, 앉아.
오리 또한 좋아하는군요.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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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왜 그래? 왜 그래? 기다려. 맛있어? 이것도 한번 먹어보자.
이건 소고기로 만들었네요.
아, 기다려. 알았으니까. 아, 왜 그래? 앉아, 앉아. 기다려, 기다려, 앉아.
역시 소고기의 힘.
왜 자꾸 기다리라고만 할까요? 얼른 주던지. 기다리기 힘들다.
아, 기다려. 알았으니까. 어이, 야.
한눈 팔고 있을 때 먹었어야 했는데.
들어가봐.
뭐하냐?
이번엔 맛을 본 상태에서 순위를 가려보겠습니다. 어떤 걸 선택할지. 일 번 소고기, 이 번 오리, 삼 번 칠면조.
먹어. 어떤 것부터 먹을까? 먹어.
어떤 걸 선택할지 궁금하네요. 정지 영상 아닙니다. 이렇게 큰 걸 한 번에 먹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순간 당황하는 용용이.
먹어. 이거 먹고 싶어?
설마 이 큰 걸 준다고?
이거야? 이거야?
소고기를 계속 쳐다보는군요.
이거? 이거야? 알았어, 먹어.
어구 잘 먹네.
오오오. 웬일 이래?
허겁지겁 맛있게도 먹네요.
먹어.
또 골라봐.
먹어. 이거야? 지금 이거 보고 있지? 그지? 알았어, 일로 와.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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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거 먹어. 그렇지.
일 등 소고기, 이 등 칠면조, 삼 등 오리로 결정됐네요. 다이어트 중이라 그만 주겠습니다. 심부름 훈련 열심히 하고 있으니 지켜봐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끝!